야간 모드 찍히는데요.
That I gave you? How's it been? 이렇게 똑같이 물어볼 수가 있어요. 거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겠죠. Oh, it's been really helpful.
We can make it if we try, just the two of us, just the two of us.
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퇴근하고 밥 차려 먹으면서 이렇게 와인 마시는 게 일상이 되어버린. 아, 나쁘지 않은데 진짜 하늘 예쁘고 퇴근 때만 딱 돼서 집 돌아가면 기분 너무 좋아요. 구름도 너무 예쁘고. 방금 와인도 5달러면 사는 거 두 병 사와가지고 10달러, 10,000원도 안 하죠, 한국 돈으로 두 병에. 좋은데 이번에 하우스메이트 커플로 새로 들어왔는데 처음에 괜찮다가 되게 괜찮은 사람들이었어요. 3주 전에 <clears throat> 제 자전거 고장 나가지고 새로 사고 조립하고 나서 고장난 자전거 버려놨는데 그 다시 주워와서 자기네들이 고쳐주겠다고, 공짜로. 그래가지고 사실 어차피 자전거 새로 샀으니까 필요 없는데 아무튼 고맙다 이렇게 해놓긴 했는데 3주 되고 나서 뭐 여태까지 고쳐지진 않았고 상태 보니까 고칠 생각 안 하는 것 같긴 한데 사실 상관은 없거든요. 근데 제 식용유를 썼더라고요. 말도 없이 썼다 보니까 뭐 말이라도 했으면 아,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했을 텐데 식용유 썼고 그 주변에 식용유 외에 또 제 음식들이 있다 보니까 그것도 썼을까봐 메모장으로 제 음식 칸에다가 이제 Don't touch my stuff 해가지고 음식에 손대지 말라고 메모를 해놨는데 자기네들 음식 조리 어떻게 하냐 이런 식으로 <laughs> 말을 남겨놨길래 또 그냥 하나 더 써놓긴 했어요. 아무 대답도 하지 말고 그냥 내 거니까 쓰지 말라고. 근데 뭐 사과는 하대요. 근데 설거지도 안 하고 애초에 식용유 아니더라도 내 수세미 써놓고 쓴 것까진 괜찮은데 완전 더럽게 써가지고 어디 짱 박혀놓고 내가 오늘 물어보니까 수세미 너가 썼냐 하니까 자기가 썼다, 이게 문제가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아, 뭐 내가 영어로 주구장창 이런 걸 설명하기에는 영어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, 그냥 오늘은 너랑 대화하기 싫으니까 다음에 얘기하자 이런 식으로 넘겼는데 아, 자기네들 거 뭐든지 있는 거 써도 된다. 근데 너는 왜 그러냐 이런 식으로 말하길래 난 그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내 거 쓰지 말았으면 좋겠다. 나도 니네 거 안 쓴다. 라고 하니까 라고 하고 그냥 다음에 얘기하자 이렇게 말했는데 다음은 없다. 다음엔 얘기 안 할 거다 이러길래 어, 상관없다 라고 그냥 일단락 지었어요. 하우스메이트 그 남자애가 스코틀랜드에서 온 사람이고 한 3 후반, 30대 후반, 40대 이쯤 돼 보이는데 아, 진짜 예의 없고 나보고 너랑 얘기하기 싫다고 다음에 얘기하자고 하니까 그게 예의가 없다고 말하는데 애초에 예의 없는 짓거리를 하니까 예의가 없어지지. 스트레스 받네요. 근데 뭐 그냥 그대로 살려고요. 뭐 더 이상 내 거에 손 대면 그것만 말 주의 주고, 아니면 그냥 뭐 진짜 내 음식들 열쇠로 잠가버리든가 그렇게 하려고요. 이런 쓸데없는 거 가지고 막 신경 쓰기도 진짜 벅찬 인생인데 당장 내 재밌게 보내고 돈 벌고 이러기도 벅찬 지금 상태인데. 아무튼 오늘도 소고기 구워 먹었고 소고기 덮밥이랑 비빔면에 와사비 풀어가지고 먹었는데 <laughs> 만족스러웠는데 밥이 좀 질어서 그래도 맛있게 먹었다. 또 그렇고 내일 이제 내일부터 주말이니까 내일에는 일찍 나가서 시티 가려고 하는데 혼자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뭐 혼자 카페 가고 그냥 뭐 해변가 강가에 앉아서 그냥 뭐 때리다가 그냥 뭐 식사나 맥주 한잔 할 거리 괜찮은 곳 있으면 가서 먹고 그러다가 올까 봐요. 뭐 돈도 절약할 겸 돈 많이 안 쓰고. 새로 산 자전거는 80달러밖에 안 해가지고 조립식이었는데 또 조립하는데 오래 걸렸고, 근데 또 지금 탄지 <clears throat> 2주 정도 됐는데 <clears throat> 자전거 안장 나사가 풀려가지고 어제 애 먹다가, 아니, 이틀 전에 애 먹고 나사 조이니까 <clears throat> 괜찮아져서 다행이었고, 오늘은 또 타고 오다가 브레이크가 또 애 먹어가지고, 근데 또 브레이크도 고쳤어요. 역시 싼 게 비지떡이라고. 이번에 고치고 난 이상은 좀 무리해서 안 타면서 좀 별일 없었으면 좋겠네요. 요즘 일 끝나고 나서 영어 공부도 하고 밥도 잘 해먹고 출근해서 먹을거리들 잘 싸고 있긴 한데 이게 또 이제 일상으로 스며드니까 살짝 루즈해지는 감도 없잖아 있어서 조금 더 액티비티하게 뭔가 생성해야 될 만한 것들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뭘 해야 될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 좀 더 활동적으로 살아봐야지 호주에서 좀 더 오래 있어 볼 수 있지 않을까, 재밌게 보내야 하니까.
살짝 루즈해졌다 하지만서도 금요일 퇴근 때 되면 집 돌아가는 길에 하늘이 너무 예쁘고 맑고 너무 행복하고 좋고 이런 아무도 모르는 해외 생활, 이런 타지 생활 하면서 경이롭기도 해요, 진짜. 오늘은 바닷가 보이는 언덕길 올라가면서 집 돌아왔는데 자전거 타고 진짜 한국에선 볼 수 없는 풍경들이고 너무 맑은 좋은 곳들이고 하다 보니까 행복하죠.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다고? 이런 걸 생각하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기분 좋은데 그냥 내가 통제하지 못할 거리들에 대한 트러블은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어요. 제발 집에서만이라도, 집에서만이라도. 일할 때는 모르겠는데 일할 때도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진짜 일 못하는 애들 케어해야 되고 이런 것도 진짜 귀찮은데 집에서 푹 쉴 때만이라도 진짜 누군가 안 건드리고 내 것 좀 제발 터치 안 하고 이랬으면 좋겠어서 그만 받자 스트레스.